자, 그 다음 실험 요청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태양계를 열어주고요. 자, 오형우님께서 주신 실험인데 태양 자리에 리겔을 놔주세요. 아, 이거요 굉장히 위험한 짓입니다. 자, 시리우스만 놔도 엄청 위험하거든요. 리겔을 놓으면 어떻게 되겠어? 난리가 나겠죠, 당연히. 왜냐면 너무 크거든. 아, 디다 커. 아, 일단 수성은 먹히죠? 안 먹힐 수도 있겠다, 잘하면. 아무튼 나봐. 아, 아, 이게요, 이걸 놓으면은 어, 모든 지구인들은 눈뽕이 걸려서 어, 밤에 잠을 못 잘 거야. 자, <laughs> 일단 아무튼 나서, 아주 살짝 삐져나왔네? 딴 데 놔봐. 자, 볼까요? 어, 일단 수성은 어쨌든 빨려 들어갈 거야. 자, 근데 이 궤도는, <laughs> 궤도가 유지가 될까요? 안 되겠죠, 아마? 자, 자, 일단 수성의 모습 한번 봅시다. 어, 수성은 일단 요 항성풍에 이 암석조차도 항성풍에 날아가고 있어요. 어우, 이 당연히 이 질량을 다 잃지 않을까요? 좀 빨리 해볼까요? 어, 뜨거워졌네요. 자, 일단 다른 데도 한번 보죠. 금성도 당연히 항성풍에 다 날아가겠죠? 자, 잠 못 자는 걸 떠나서 타 죽음. 그쵸, 타 죽죠. 그 우리 태양도 당연히 멀쩡할 수가 없겠죠. 아, 태양이래. 지구도. 지구와 화성도. 이게 워낙 크니까 생각해봐요. 지구랑 화성도 삼천 도, 베스타 삼천 도, 세레스 이천 도, 그리고 목성도 천 도. 보세요. 여기가 어느 정도냐면은 여기 지금 habitable zone 있죠? 요 Goldilocks zone. 이게 안 나와. 없나봐. Goldilocks zone이 안 보이네? 아, 못 사나, 못 사나 봅니다. 아무튼. 자, 너무 밝아갖고 못 사나봐요. 자, 한번 빠르게 돌려보죠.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그, 방금 수성이 나가, 증발했습니다. 예. 빨려 들어간 건지 아니면 날아간 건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 금성은 리겔로 빨려 들어가고 있고요. 이 궤도를 맞춰줘도 어차피 다 죽어. 지금 당연히 근데 다 빨려 들어갈 거야. 우리 지구 빨려 들어가나 한번 볼까요? 빨려 들어가는 거나. 자, 우리 아름답고 푸르렀던 지구는 어느샌가 어, 나도 모르게 이 거대하고 크고 이 아름다운 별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빨려 들어가서 어, 죽고 말겠죠. 자, 가장 큰 항성도다. 이게 거의 제일 큰 겁니다. 아, 저거? 브이엑스, 브이엑스 개자리 이런 거? 어, 들어간다.
보이지도 않아. 너무 저기 돼가지고. 어이. 어, 네, 없, 안에 들어갔다. 어. 안에 들어갔어요. 예, 지구도 빨려 들어갔습니다. 나머지 행성들도 예외는 없겠죠. 자, 근데 별의 질량이나 그런 것도 바꿀 수 있어요. 예, 질량이나 이런 건 바꿀 수 있습니다. 만화계 그소는 귀농왕님이 아니라 미션을 준 시청자였다. 자, 여러분들 반성하십시오. 자, 어, 일단 잠깐만. 근데 잘하면 목성은 살겠다? 오, 목성은 사네. 자, 여기 우라노스 해양성, 아, 들어갔다. 못 피했네. 해양성이래. 천왕성이죠. 어, 목성은 사는 것 같은데요? 지금 모든 우주먼지들 다 들어오고 있고요. 얘를 중심으로 좀 해보죠. 자, 됐죠? 어, 이거 목성 잘하면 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빠르게 돌려보겠습니다. 오, 오, 목성은 요, 여기 지금 안정적인 궤도로 들어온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이렇게 급격, 급격한 이런 질량 변화가 있으면은 이심 궤도를 돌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자, 한번 보죠. 어, 얼굴 붉히면서, 어, 부끄러워가지고 얼굴 붉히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어쨌든. 자, 목성 하나만 살아남고 나머지는 다 죽었습니다. 자, 나머지 없죠? 어, 아, 잠깐만. 얘도 남아있는데? 해왕성도? 해왕성 온도 봐봐. 이백. 와. 오, 근데 되게 이쁘다. 해왕성 보세요. 되게 이쁘죠? 해왕성은 안정적인 궤도로 돌아온 것 같은데? 아니려나? 한번 볼까요? 해왕성 어떻게 도는지? 아, 엄청 큰 이심 궤도 도는 것 같아. 아니면은 오, 해왕성도, 어, 명왕성도 살았어? 오, 해왕성은 일단 되게 안정적으로 돌아왔고요. 명왕성도 살아있어. 심지어 온도가 백오십 도 정도야. 어? 딱 사람 살기 좋은 온도 아닙니까? 사우나 온도 백팔십 도. 근데 여기 얼어있는 게 안 풀리네. 이거 제일 멀 때는 좀 온도가 좀 낮지 않을까? 지금은 이렇게 높다 쳐도 이거 뭐 공전 한번 돌 때마다 어? 지옥일 거야. 여기 여기 딱 이때 딱 숨 돌리기 딱 좋은 온도 아닙니까? 백삼 도. 어? 계란 후라이 해먹으면서.
딱 이 정도 날씨가 어, 바캉스 가기 좋은 날씨죠. 이 명왕성에서는 지금. 명왕성에서는 지금 딱 이 겨울이, 이게 겨울이잖아요. 명왕성의 겨울. 겨울이 지금 딱 바캉스 가고 어, 반팔 입고 놀, 밖에 이렇게 나가서 같이 여자친구 손잡고 이렇게 소풍 이렇게 한강 둔치 나가가지고 맥주 한 캔 따먹으면서, 어? 까먹으면서 이렇게 놀기 딱 좋은 날씨죠. 어? 그리고 여기 왔을 때는 이제 집안에 들어가서 좀 쉬어야죠. 이렇게 여기, 여기 여름에는 사, 오백 도까지 올라가니까요. 자, <laughs> 네? <laughs> 자, 다음 실험 한번 가보겠습니다.